그러다 보니까 유상증자가, 그러니까 꼭 유상증자가 아니더라도 외부에서 자금 조달이 절실하게 필요한 상황이었는데 회사가 지금 상태에서 추가적으로 차입금을 조달하기에는 이미 들어와 있는 차입금이 너무 많죠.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, 물론 제가 회사를 옹호하는 건 아닙니다만 어쩔 수 없이 조금 주주들한테 손을 벌려야 되는 상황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아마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조금 민감하게 받아들이실 만한 부분이 모회사인 한국타이어 그룹에서 얼마나 들어와 줄 거냐가 궁금하시겠죠. 현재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가 들고 있는 게 한 오십사 점 팔 퍼센트 정도를 들고 있습니다. 아마 시장에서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께서는 한국타이어가 자기 지분율만큼은 그래도 자금을 꽂고 들어와 줄 거를 기대를 하겠죠. 그래서 생각을 해보면 이제 구천억에다가 현재 지분율이 오십사 점 팔 퍼센트를 곱하면 한 사천구백삼십억 정도 투입해서 들어와야 돼요. 그러니까 이게 가장 아이디얼한 모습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근데 이제 실제 어느 정도 투입이 될 거냐라고 해서 기사를 좀 찾아보니까 한국앤컴퍼니, 그러니까 한국타이어의 모회사죠. 요쪽에서 한국타이어랑 함께 삼천오백억 정도를 출자하게, 아, 출자하겠다라고 하네요.